리옌징으로 알아봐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谢谢，我爱你。大家好，我是韩国모델眼镜。我爱你。 안녕하세요, 옐롱이에요. 저는 지금 중국 업체 촬영을 하러 촬영 장소로 가고 있어요. 중국에서는 계절을 두 계절이나 먼저 앞서가기 때문에 겨울에는 여름 촬영을 많이 하고 여름에는 겨울옷 촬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제가 더위보다는 추위에 더 약해서 많이 힘들더라고요. 보통 한국 업체, 중국 업체, 그리고 여러 가지 해외 업체와 브랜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 업체 촬영을 하는 모습을 공개할 건데 제가 가려고 하는 촬영 장소는 평창동이에요. 평창동은 어마어마한 부자님들이 많이 사는 곳이죠. 그래서 몰래 몰래 조용히 촬영을 해야 돼요. 왜냐면 걸리면 혼나니까. 평창동에서 찍은 촬영이 중국 타오바오에서 터졌어요. 대박 상품이 됐기 때문에 또 중국 분들께서는 한번 터진 그 장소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서 그 장소에서 꼭 찍어야 한다. 현재 바깥에 날씨는 영하 10도이고요. 체감 온도는 아마 체감은 제가 솔직히 말해서 엄살도 좀 심하고 추위를 더 많이 타기 때문에 영하 한 25도인 것 같아요. 왕성하게 활동을 한 지는 한 6년 정도 됐어요. 운이 좋게도 중국 팬분들이 굉장히 많이 사랑을 해주셔서 오히려 한국보다 중국에서 더 많이 저를 리옌징으로 알아봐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谢谢，我爱你。大家好，我是韩国모델眼镜。我爱你。 유튜브에서 갑자기? <laughs> 이게 우리 카니발이에요. 전 이제 이걸 탈 겁니다. 죽음의 레이스를 시작해볼게요. 뿅!
중국에서 300장 터진
300장이라니.
300만 장이지.
아, 300만 장.
300장이야.
300만 장 터진 모델이에요.
만신창이로 점심시간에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거의 바람 싸대기 회오리를 <laughs> 저희 그래도 반을 찍었어요. 잘했다 그래도. 이곳은 평창동 고래미역이라는 미역국 집입니다. 미역국이 굉장히 종류가 많은데 다른 저희는 굴 미역국을 시켰어요.
아니, 약 안 먹어도
미역국에 들깨가 들어간대요. 김비서 드라마 본다고? 아, 박민영 씨랑 닮아서?
거기 보니까 면접 본 것 같아가지고.
아, 정말? 고마워요, 밥. <laughs> 하필이면 목소리가 안 나와가지고 감기 때문에 아쉽다. 사운드가 안 들렸을 것 같아. <laughs>
아까 하면 또 갈아입어야 돼.
갈아입어야 되니까 다 찍자 오버를 6개.
아니, 3개. 언니 우리 그 다음에 아트 거기 갈 거야.
한 장 목걸이 풀고 있어. 업체가 다르면 옷을 겹쳐도 되고.
밥 시간에 목걸이 풀어? 이거 안 귀여워.
귀여워.
그 장소만 그럼 몇 개 있어요?
근데 이거를 꼭 디카로 찍어야 되는 거야?
몇 개 찍어요?
아, 디카로도 찍고 아이폰으로도 찍고.
차가 없으면 4개.
같이 섞어서 그럼 편집을 해?
섞어서 편집하면 좀 화질이 안 맞긴 한데
너는 집이 4개가.
머리가
사자 아니냐 지금? <laughs>
그 꿀팁도 알려줘. 자, 뽕이 안 죽는 방법?
그치 그치. 뽕이 안 죽는 방법은 여러분, 그 요크셔 테리어처럼 이렇게 뽕을 잡아주시고 좀 시간이 지난 다음에 빼면은 뽕이 살아납니다. 요런 꿀팁. 나 지금 뭐라고 말하는지 모르겠어. 혀도 언 것 같아. 듣고 있니?
지금 혼자 얘기하는 거 아니야?
맞아. 나 지금
야, 너는 지금 구독자분들과 얘기를 하는 거야.
아니,
혼자라니. 넌 혼자가 아니야.
아, 나 혼자가 아니야.
<laughs>
힘든데.
몇 개 남았는데? 우리 지금 14개 남았잖아. 아, 장소? 장소 2개 아니었어? 아.
3개. 들깨 드실 분?
저요!
맛있어.
너 얼마큼 넣었어?
언니 더 넣으실 거예요? 난 좀 많은 것 같다.
감사합니다. 들깨를 섞었습니다. 오, 참 건강한 맛이겠는데요. 어때요, 먹으니까?
맛있어요.
자, 이거 먹고 우리 열심히 또 일해봅시다.
저기 철 여름이.
내가 기획하고 내가 촬영하고 내가 편집을 하잖아.
이거는 뭐야? 잘 안 되나?
그러니까 내가 편집을 해야 되는 수밖에 없어.
중간에 자르고 말 넣고.
너무 힘들 것 같아.
자, 이제 든든히 먹었으니 또 반을 촬영하러 가야겠죠? 죽음의 촬영을 하러 갑니다. 근데 날씨가 굉장히 안 추워 보인다. 어?
영화 배우들인가? 에? 영화 배우.
아, 영화 배우는 아니고 모델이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 춥다. 이거? 이렇게 일합니다. 우리 이거 몇 벌째지?
이제 4개 남았다.
4개 남았어? 거의 제정신이 아닌 상태야. 뭐야, 청바지야? 지금 이것도? 청자켓이야? 이랬는데 손 완전 빨개.
됐다, 끝.
와, 수고했어. 아, 나 지금 정신이 혼미해요. 아, 수고했어. 안녕. 집에 갈 거야.
엄마가 안 오셨는데? <laughs>
수고했어요. 오늘 촬영 9시에 시작해서 5시가 다 되어서 끝났네요. 싱콜러입니다. 뿅!
아, 반사?